고린도전서 15장 23절로 30절 말씀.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계속적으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고린도전서의 말씀은 교회의 하나됨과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셔서 하시는 그 모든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부활을 가지고 말씀을 하는데 23절은 지난주 금요일 날 우리가 읽었던 부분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설명하기 위해서 다시 23절을 읽었습니다. 자, 부활의 순서를 먼저 말을 하는데 부활의 순서는 차례라는 겁니다. 이 차례는 군대에서 줄을 세울 때 순서와도 같은 의미로 사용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활의 순서를 조금 다른 표현으로 하면 종말적 사건의 순서다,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말은 예수님의 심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예수님이 부활하십니다. 그런데 이 먼저 첫 열매인 예수님의 부활은 이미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부활이 누구인가이죠. 그 다음에 부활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는 하나님 안에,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잠자고 있는 자이고 예수님의 부활을 자기 부활로 믿는 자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가 다음에 부활 가운데 있게 되는데 그 부활은 언제 이루어지는가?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이루어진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여기서 그리스도가 오실 때는 다시 오시는 것입니다. 처음 초림하실 때의 모습이 아니라 두 번째 오시는 모습은 황제의 방문과 같다, 보편적으로 이렇게 주석을 합니다. 그래서 황제의 방문처럼 심판주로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가 두 번째 순서로 부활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활을 언급을 하는데, 그런데 이건 세 번째 부활이기보다는 세 번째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심판은 완전한 종말을 이야기합니다. 문맥상 말이죠. 그래서 이 완전한 종말 그때에는 하나님의 백성을 구속한 이후에 그 통치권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리스도께서 드리시는 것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까지는 그리스도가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데 이 그리스도 안에 모두는 굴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때에도 그리스도도 하나님 아버지께 굴복하고 있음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해요. 자, 이 부분이 나오니까 이 굴복이라는 단어가 지금 이 본문 안에서는 어떻게 이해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굴복이란 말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질서적으로 그리스도가 있고 그리스도 아래 이 모든 만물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 교회의 질서적인 부분을 이야기할 때 예언도 어떻다고요? 그 예언의 모습이 교회를 유익하기 위한 것, 교회를 섬기기 위한 것, 하나 되기 위한 것이고, 그곳에서 어떠어떠한 순서를 통하여서 교회는 질서 있게 어떤 일을 행하여야 된다, 이런 말씀을 나눴던 것과 연결이 됩니다. 자, 이 원리대로 우리가 지금 한 가지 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바로 세례라는 거예요. 이 세례가 바로 이런 순서를 인정하는 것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만일에 이런 순서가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그리스도의 다스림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면 굳이 우리가 목숨을 걸면서까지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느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떤 삶을 살 것인가? 모든 무릎이 예수의 무릎 앞에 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통치 아래 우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순종하고 계십니다. 그 말은 오늘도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는 이가 우리 하나님, 우리를 구속하기 위하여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 주님이 오늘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기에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이어 부활할 소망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소망을 오늘 부여잡고 승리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